내비의 연금 술사입니다. 오늘 이게 뭐 하나가 날라왔는데, 날라온 것도 아니지. 웬 아줌마가 이거를 막 이렇게 아줌마 아가씨들이 이렇게 나눠주고 있더라고. 그래서 뭐 난 애국자니까 이거 미세먼지보다도 저 문재양이가 없었으면 좋겠다고 얘기했어요. <laughs> 나눠주길래 쓸데없이 뭐 이게 001짜리 001짜리. 일요일날 이런 걸 왜 나눠줘? 평일날 나눠주지. 이거 뭐 미세먼지를 줄이자입니다. 이게 참 개소리인 게, 자, 가까운 곳은 자전거를 타고 간다. 여러분, 버스가 안전할까요? 자전거가 안전할까요? 그 앞에다가, 가게 앞에다 뭘 버려. 혼나려고. 자전거를 뭐 타자. 그러면 미세먼지 뭐 직방으로 맞는 거지. 대중교통을 이용하자. 그럼 코로나 걸리는 거고. 친환경 자동차를 구매하자. 이건 이제 빚내서 이제 차 사야 되고, 응? 친환경 자동차를 구매하자. 이거는 기존 차 버리자 이거지. 어? 폐차시키지 말아야지. 어? 조기 폐차시키자 그 얘기네. 어? 반대로 했을 때 공회전을 하지 말자. 그럼 차 안에서 그러면 뭐 더 뒤지란 소리입니까? 그 다음에 급출발, 급가속, 급감속을 하지 말자. 이 참고로 이렇게 행동을 하면은, 예, 경찰에 딱지 끊습니다. 가정용 에너지를 줄입시다. 집에만 처박혀 있는데 에어컨은 틀어야, 선풍기 에어컨 틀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응? 이것도 말도 안 되는 소리고. 공기 정화기의 필터를 자주 청소합니다. 이것도 참 말이 안 되는 게, 이거 여자들은 못해요. 예? 이걸 좀 자주 다룰, 남자들도 못하더라고. 나 특히 엔지니어들이 좀 하지. 그 다음에 이제 뭐 조리실의 환기장치. 이것도 참 말이 안 되는 게, 그냥 고등어 먹지 마세요. 예? 다 찜짜 먹어, 찜짜. 찜짜 먹으면 돼. 뭐 태우거나 튀기지 말고, 특히 고기 먹으러 가지 마세요. 소, 돼지 고기 먹지 마세요. 예. 그 얘기네, 보니까 이게. 야외에서 쓰레기 태우지 맙시다. 아니, 미친놈들이지. 여름에 누가 뭐 태워, 더워 죽겠는데. 생활 주변에 식물을 심읍시다. 이것도 참 개소리인 게, 창가 가서 태양열은 왜 심냐, 이 또라이들아. 응?
공기청정 미세먼지는 중국에서 오는 겁니다. 예. 아시겠죠? 시진핑의 후장을 빠니까 정부가, 예. 중국이 딱 공장을 멈춰, 코로나로 공장 멈춰버리니까 지금 봐봐. 맑잖아. 어떤 놈들은 또 비가 와서 그렇대. 야, 작년엔 비 안 왔냐, 이 새끼들아. 또라이 새끼들. 비가 많이 와서 미세먼지가 없는 거는 국내 미세먼지가 없어진 거고, 모든 원인은 중국에서 오는 거예요. 뭐 이런 걸 막 아침부터 뿌리고 댕기더라고. 이거 뭐 보는 또 뭐 띨빠가 문빠 새끼들은 아 그런가 보다 하겠지. 어? 그러면서 이건 일회용 아니냐 이거는? 어? 이거 일회용 아니야 이거? 뭐 이런 걸 뭐 칼라풀로 해. 이건 일회용 아니냐? 이걸로 뭐 이렇게 웬 아줌마들하고 이게 아가씨들 이거 뿌리고 댕기더라고. 001짜리 뭐 그런 거지 뭐. 뭐 이게 다 쓸데없는 거야. 자동차 다니면 미세먼지 안 마시냐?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. 응? 태양전지는 그러면 오래되면 다 버려야 되는데 그건 어떡할래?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. 더운데 에어컨 틀지 말까? 선풍 틀지 마, 못 봐. 뭐 어디서 있어? 뭐 그럼 지하철로 덥다고 은행 가서 앉아있거나 지하철에 있는 거는 뭐 그건 코로나 안 걸립니까? 어? 그렇잖아. 말이 안 되는 거야. 사회적 거리두기 하자면서 막상 또 나 같은 경우에는 잽싸게 은행 가서 365 코너 가서 딱 입금시키고 딱 말아버리잖아. 응? 은행까지 안 들어가. 왜 들어가? 들어가면 거기 뭐 코로나 안 걸리냐? 응? 빵집은 우리는 광화문은 안 갔으니까 안전할 거야. 또라이들아. 박원순이 문상은 안 가냐? 그거 왜 가냐 거기를. 그런 데를 왜 쳐가 그런 데를. 아침에 뭐 할 일 없을까 하면 떠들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